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개군면에 위치한 전주택입니다. 근본 매물은 매도자분께서 정말 눈물을 머금고 급하게 던지는 매물입니다. 건축가이신 현 소유주분이 직접 애정과 정성을 들여 좋은 자재로 주택을 지었는데 개인적 사정으로 인해 급하게 매도하시는 급매물입니다. 조금만 망설이시면 금방 매도가 될 주택인데요. 남향의 주택이라 일조량 풍부하고요. 어린 자녀나 반려동물과 함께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넓은 마당을 갖추고 있습니다. 2억도 안되는 가격이라 해서 어디 양평 구석에 위치한 주택이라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놀라지 마세요. 본주택은 전철역에서 불과 차량 10분 거리의 주택으로 어린이집, 초등학교, 중학교, 학원, 도서관 등의 학업시설, 대형마트, 편의점, 은행, 우체국, 약국, 보건진료소 등의 생활편의시설들은 이보다 더 가까운 차량 5분 거리에 전원생활하시기 정말 편리한 좋은 입지를 자랑하는 주택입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가격이 놀라운 금번 1억대 세컨하우스 별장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주택에 접한 포장된 도로를 따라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보다 석축을 쌓아 지대를 살짝 높여 이쁘게 지은 이 주택이 바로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외곽의 소나무가 제일 먼저 반겨주는데요. 주택 입구에는 차량 2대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에 차량을 주차하고 들어가는 구조인데요. 주택 앞에는 나무 데크가 넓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모닝커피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고요. 주택 주변에 나무들이 많아서 녹색잎이 돋아나는 봄, 여름, 가을에는 더욱더 공기 맑은 주택입니다. 자갈이 잘 깔린 마당의 모습입니다. 힘들게 잔디를 정기적으로 깎고 잡초를 뽑을 필요 없고요. 어린 자녀나 반려동물 등과 함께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입니다. 피크닉 테이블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주택 내부의 모습이 궁금하실 겁니다. 함께 내부를 감상하러 발걸음을 옮겨볼까요? 이곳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신발장과 그리고 오른쪽으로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정면으로 거실이 먼저 배치되어 있고요.
왼쪽으로 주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는 문들이 3개 보이는데요. 문들을 하나씩 열고 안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왼쪽의 문입니다. 이곳은 방이 있습니다. 남향의 창으로 밝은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따뜻한 방이고요. 정면에 있는 이곳 문 안에는 세탁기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옆 오른쪽 이곳 문 안쪽엔 주방 다용도실 겸 창고가 있습니다. 주방엔 냉장고장이 별도로 있고 김치냉장고를 놓을 자리가 따로 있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의 모습입니다. 필요하시면 보고 계신 소파와 여러 가구들을 무상으로 드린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은은한 매립등도 설치되어 있는 거실의 모습이고요. 이제 마지막 남은 문 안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안방입니다. 퀸사이즈 침대도 거뜬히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이고요. 안방답게 안쪽에는 안방 화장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이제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근본 매물은 도로지분 포함 141평의 보존관리지역 토지 위에 지어진 24.4평 전원주택입니다. ALC 블록 구조이고요. 방 2개, 욕실 2개로 지어졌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남향의 일조량 풍부한 주택이고요. 주차는 총 2대 가능합니다. 2017년에 사용 승인을 받은 근본주택은 즉시 입주 가능하시고요. 협의 가능하십니다. 어린이집, 초등학교, 중학교, 학원, 도서관 등의 학업시설, 대형마트, 편의점, 은행, 약국, 우체국, 보건진료소 등의 생활 편의시설들이 가까워서 전원생활하기 편리하고 양평의 핵심 대중교통시설인 전철역도 가까운 근본주택의 총 매매가격은 1억 9,600만 원입니다.
매도자가 평생 살 집을 짓는다는 애정과 노력을 기울여서 만든 잘 지은 주택이 입지까지 좋은데 가격마저 착한 초급매물이오니 서둘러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본 매물은 인근에 위치한 용문 행복공인중개사무소에서 소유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위에 연락처로 연락주시거나 방문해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리며 다음번에도 좋은 매물을 여러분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